는, 뜨든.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퀸톨입니다. 우후, 우후. 어.
와, 와,
와하!
아, 나, 나 지금 고릴라 보고 놀랬잖아.
와, 와.
저기 사람이 아닌 게 하나 있는데. 어. 안녕하세요, 고릴라 씨.
안녕하세요.
예, 예. 오늘 고릴라 사람, 고릴라와 사람 두 명이 함께할 컨텐츠는요.
우가 우가.
<laughs> 쫀득이, 쫀득이. 완전 웃긴다. 그리고 짱돌이랑 예순이 요렇게 저희가 해볼 거는요.
왜?
이거야, 이거 얘들아. 이거 봤어? 요거?
뭐예요?
아이템 액자에 붙어있는 거.
응?
뭘로 보여?
용암.
용암이랑 물인데요.
맞아.
용암 물.
용암과 물성의 전쟁이야.
어?
뚜른, 뚠뚜른,
오.
오.
뚠뚜른. 그리고 상단에 보면은 용암 아이템과 물 아이템이 들어있어요.
어, 잠만. 예. 어?
다양한 아이템들이. 이게 뭐 일 해서.
아, 싸우는 거구나.
음.
저기 이상하게 이상한 게 있어요. 퀸톨 공주래요.
가시 함정도 있고, 다음에.
이거 이름 잘못한 것 같은 것.
<laughs> 어, 이게 퀸톨 공주를 부를 수 있는데, 아, 룰이 하나 있는데, 공주는
이름 잘못된 것 같은데.
아다!
성에,
<laughs> 예.
성마다 한 명씩 불러야 돼.
나 주, 나 용암 팀 안 할래.
두, 두 명 이상은 안 돼. 오케이? 알겠죠?
음.
음.
나 물팀 할래.
어, 어떤 게 좋은지 몰라. 근데 용암은 라바 소드를 줘.
어?
그리고 물팀은 독화살을 주더라고, 대충. Water axe랑. 그런 컨셉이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요 무기만을 활용을 하고 요 블럭 위주로 활용을 해서 성을 꼭 지어야 돼요.
음,
아시겠죠? 음흠.
그렇구만.
다른 블럭은 청금석이랑 뭐 마그마 블럭 이런 거밖에 쓸 수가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어쨌든 그럼 바로 뽑아보죠. 발사기 지금 두 가지가 들어있거든. 빨간 양털 두 개랑 파란 양털 두 개. 이걸로 팀을 저희가 나눌 거예요.
예. 예.
바로 가보죠.
뭐부터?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예순이랑 팀하,
<laughs>
팀하면 망할 수도 있나? <laughs> 한번 재봐보겠습니다. 어!
그렇소. 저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뭐야?
어?
그럼 나 차례 벽! 뭐야?
아,
아!
아!
오, 짱돌 피브이피 고수! 오케이. 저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아싸! 근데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근데 센세.
아 망했어. 아, 퀸톨 공주 소환해야 돼. 아, 아
<laughs>
야!
망했어.
아이고 센세.
<laughs> 짱돌아, 우리는 춘향, 춘향공주 해야 돼.
아이고 센세.
이거 딱히 그냥 저희가 다 만들어 놓은, 어, 몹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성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아다! <laughs>
저희가 그러면 각자 오 분 동안 만들고 바로 수습할 겨를도 없이 바로 할 거야. 그거 뭐지?
오케이.
어, 전투를 바로 할 겁니다, 여러분들. 십 초 뒤에. 그러니까 다들 긴장하시고 바로 만들고 바로 전투에 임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예.
예.
게임 하고 바로 가봅시다, 여러분들.
얍.
아, 맞다. 이거 발판 밟아야 돼.
저 배리어, 배리어 주세요. 배리어.
팀, 팀.
어.
배리어 주세요. 배리어.
밟았다.
이건 뭐지? 아, 이거 그거구나. 푸는 거구나.
배리어 주세요. 배리어.
아, 배리어 드릴까요? 이번에 워터니까 여러분 배리어 허용인 걸로 일단 저는 전에 들었어요. 그래서 이거 마음껏 쓰시고요. 배리어. 저희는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하죠.
예순아, 네가 칼, 네가 칼 들어. 내가 이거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저거 들게.
맞아. 처음에 자기 성 서로 뭐 안 보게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은 여러분 다 꺼내죠.
강, 강 먼저, 강, 강 먼저.
그 용암성.
강? 오케이, 오케이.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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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어, 잠깐만요. 이거 배리어가 안 보이는데, 이거 생긴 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 입자, 아, 입자 모두가 아니었네요, 저.
감사합니다.
저 원래 모두 돼 있는 줄 알았는데.
죄송한데 적팀 말 걸지 말아주실래요?
예?
<laughs>
예, 라, 라바팀!
적팀은 말 걸지 말아주세요.
라바팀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예. 적팀은 말하지 말아주세요.
예순아,
왜요?
아,
쫀득이 킬하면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뭐? <laughs>
<laughs> 쫀득이 킬.
야, 뭐가, 뭐라고 하면 어떡해.
누님 혹시 입, 입구가 어디, 입구? 입구 어디입니까?
어, 모르겠어. 지금 만들고 있어. 일단 물을 채워야 될 것 같아가지고 급하게. 여러분 그래도 명분에 맞춰서 용암이랑 물을 꼭 함유를 하셔야 됩니다.
오, 근데 이거, 예.
아시죠?
근데 이거 오 분 너무 부족한 거 아닙니까?
알지?
너무 부족한데? 할 수 있을까? 예순이랑 칠 분 동안 가방 만들어도 부족하거든? 이 처음이라서 저희가 사실
아, 진짜요?
이거
지금 약간 시험 단계인 것 같은데 얼른 빨리 만들어보고 운영자님을 잘 꼬드겨서 <laughs> 부족한 시간에 어떻게든 채워볼 수 있을지도 몰라요.
도끼 써도 됩니까?
아, 밑에가 설치. 됐다.
도끼?
응?
오케이.
도끼 가능요?
도끼? 너네 도끼만 쓸 수 있어, 무기로.
도끼 가능? 아니, 아니, 그게, 그게 아니라 그 뭐냐. 나무 도끼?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 나 도끼?
얍, 얍.
아, 그 월엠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얍, 얍.
오! 흘러나간다, 물.
어! 밑에 안 했다.
어떡,
아! <laughs> 우리 성 다녔잖아.
Oh my god!
월엠 허용인가요, 운영자님? 어, 허용인 것 같아, 보니까. 야, 빨리빨리 우리도 하자.
오케이, 오케이.
완드.
어, 저 원래시랑 안 친해가지고.
완드 빨리 꺼내야겠다. 예순이랑 저랑 사실 올해 초보인데 모은 컨텐츠를 하면서 조금씩 그래도 많이 익혔거든요?
여기,
내가 할게.
여기.
물을 설치해줘.
물려? 오케이.
응. 내가 이거를 할 동안 물을 설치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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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니야! <laughs> 아직 아니야.
어다!
<laughs>
예, 자꾸 보였다 안 보였다 하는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딴 거 들려서 그래.
<laughs> 저기요, 짱.
여기, 그리고 여기 뚫어놔야 돼.
아직 아닙니다.
아, 그러네. 딴 거 되면 그렇구나.
아직 아니었어요.
누님 괜찮아요? 괜찮아요, 누님? 괜찮아요. 그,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괜찮은 거 맞, 맞지?
기다려봐.
<laughs> 네, 네, 그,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누님.
어, 어, 음.
잠깐만요. 어, 됐다, 됐다, 됐다.
그래.
됐다.
될 거겠죠, 여러분들? 이렇게.
와. 우리 집 그, 난장판이다.
됐다. 이쪽, 아, 저, 여기 안쪽 해도 해야 돼. 안쪽도.
안쪽이요?
응, 응.
야, 물 들고 있으면 안 보여가지고. 어! 잠깐만! 어!
저기요! 저기 아직 안 했습니다!
누님, 저, 저 건축 소질 없나봐요, 누님.
정말 없는 것 같군.
어.
피브이피를 맡기겠어.
네. <laughs> 피부도 자신 없어요. 어, 잠깐만. 설치 잘못했어. 자, 집중하면서.
드드든, 든든. 야, 쟤네 진짜 열심히 하나봐.
오케이.
말도 없이 한다.
됐어, 됐어.
어?
<laughs>
어, 님들 빡겜?
예순아, 너 이렇게까지 집중하다니. 나 예순이 집중할 때마다 좀 무섭거든요. 예순이 집중하면 좀 무섭거든요, 여러분들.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예?
아, 저, 죄송한데 저 집중한 적 없는데요? 저희 되게 대충 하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뭔가 좀 그렇게 그렇게 보이진 않는데 어쨌든
와, 성이다.
조금 더 여러분들 높이 해보죠. 이거를 여러분들. 짱돌아 좀 높이 하자 우리. 어때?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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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자, 이거 들고 봐봐, 들고.
아이고,
예, 누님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어, 서비스 이 분 넣어줬대.
아, 놀래라.
오케이, 노래방이네.
여기 노래방, 노래방 서비스 좋네요, 여기.
오, 좋아, 좋아.
어, 여기 좋네. 서비스 좋지?
아줌마 서비스 주세요!
이런 것이야. 할 수 있기 때문에 청금석 블럭도 사용해도 되는 걸로 아니까 여러분 청금석을 꺼내서 쓸게요.
아,
이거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누님, 진짜로.
어, 진짜로 위험할 것 같아. 그리고 여러분들 공주한테 다다르는 그거 있잖아.
근데 우리 입구는 어디죠, 누님? 예.
그것도 여러분들 꼭 다다를 수 있게 만들어야 돼요. 아시겠죠?
네.
오케이, 오케이. 누님 약간 입구는 청금석으로 하는 게 괜찮지 않겠습니까?
어, 나도 동, 동의하고 있어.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 중앙 좀 뚫, 네, 이쪽.
우리 어, 여기 입구 같이 만들까?
오케이, 오케이. 약간 요런 느낌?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가리. 됐다.
난 별로 가짓은 아니지만 어쨌든.
두 개 빠르게 부수고. 됐다! 어, 됐다!
형들 입구에 뭔가 좀, 뭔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우리?
예. 입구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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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안 그래도 지금 누님 설계 끝났어요. 잠깐만요.
설계요?
잠깐만요. 음, 지금 설계 중이라서 잠깐만요. 일단은 보자. 어? 이거 물 삐져나왔어요, 누님.
야, 너네는 괜찮아?
괜, 음, 날리긴 한데 괜춘.
어?
<laughs> 난리긴 한데 괜찮아?
저희는 똑똑해서, 저희 똑똑해서 그런, 그런 걱정 없거든요.
괜춘, 괜춘.
되게 걱정이 많으신가 보네.
이걸로 다 해버리자. 보니까 가시 함정도 제공이 되더라고.
예, 누님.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아주 그냥
아니지, 아니지.
오케이.
열로 들어가게 하자.
감싸는 거야. 아, 맞다.
아니, 아니, 그걸 써야지. 이걸 써야 돼, 이거.
저기요, 사장님! 시간 추가요!
사장님 시간 추가해주세요. 사장님.
요거, 요거.
아유, 감사합니다.
요게 맞기 쉽다.
아이, 감사합니다. 역시 사장님이 짱이네.
어디다 쓰게?
뭐지? 이렇게.
어디, 어디, 어디.
큰일 날 뻔했잖아. 시작될 뻔했어, 전투가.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여기에 난 함정을 만들겠어!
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야, 이렇게 하지 말자. 이거 말고, 이거 사다리 하나 줘봐.
야, 내가 한 칸 더 이거 팔게. 짱돌아.
좋았다. 예?
야, 이거 좀 재밌지 않아? 근데 약간.
<laughs>
<laughs>
함정에 빠져서, 어? 힘들게 만들어 죽었어, 내가.
넌 악마야.
내가 힘들게 만들어 주갔어.
<laughs>
이 친구들.
한번 고통스러워 봐라. <laughs>
넌 악마야.
어. 쫀득이 수상하대. 짱돌아, 내가 팠어. 어때? Good good?
어디요? 잠깐만요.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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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이걸 바란 것이 아닌가?
이렇다면은, 잠깐만요.
이렇다면은?
뭐야, 이거. 이렇다면은, 잠깐만요. 일단 이걸 좀, 네, 싸그리 다 파주고, 이거.
근데 우리도 성에서 같이 싸워야 되거든? 여러분 성에, 성 안에서 싸우는 거예요.
성에서요?
어, 상대방 성을 침입하거나.
음, 일단은 그러면은 말이죠, 누님.
아하.
음흠.
여기서 이쪽에 딱 놔두고 하나, 놔둔 다음에 하면은, 예.
짱돌아, 짱돌아.
뭘 소근대는 거지? <laughs>
아, <laughs> 야, 조용하면 걱정되지, 살짝.
뭔지 왜, 조- 왜 조용하지?
이런 기분이구나.
아하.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누님 보십시오. 네, 보십시오, 이거.
어? 뭔데?
이거 밟아보세요. 어디 있어요, 누님?
공주를 딱히 살리고 싶지 않다, 우리.
그니까.
공주가 페널티야.
야, 너네 퀸톨 공주한테 잘하라고. 퀸톨 공주가 얼마나 대단한 공주인데.
<laughs>
허허.
그냥 <laughs> 죽이게, 죽이게 놔둘까?
<laughs>
그냥 적진 앞으로 놔두자. <laughs>
야!
이게 괜찮을 것 같아.
야, 여러분, 여러분, 친구들 잘못 고른 것 같네요.
누님. 이거, 이거, 이거.
어?
요거, 이거 밟아보세요. 이거 하나. 이쪽 거, 이쪽 거.
어디다 놔둬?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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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됐다, 공주 소환해!
어?
어, 뭐야! 아자!
일단 소환하죠.
어디다 소환해?
자, 전투 시작된다는데 이거 어떡해요? 이거, 어, 어떡해요, 이거?
일단 해소. 일단 소환해소.
깨모형 해야 돼, 이제. 어쩔 수가 없어.
거기다 여기다 하면 어떡해? 여기, 여기 하면 안 돼.
개모형이요?
여기 하면 안 돼.
어디, 어디?
오케이, 개모형.
여기 하면 안 돼.
어, 됐다, 됐다.
야, 죽이면 어떡해!
이거 싸우면 되는 겁니까, 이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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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저희 공주 이거 다, 공주 다시, 하- 다시 해야 되는데, 이거?
다 됐어. 왜 다시 해야 돼?
어, 다 된 거 같은데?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아!
어, 뭐야, 뭐야.
다 된 것 같은데? 여러분, 아까 그 봤던 자기들만의 그걸로 반드시 싸우셔야 됩니다. 아시죠?
여러분, 저 템 좀 주세요, 누님.
잠시 공주, 공주 좀, 공주 죽이고, 죽이고, 딴 데, 딴 데도 옮기겠습니다, 저희.
나 이거밖에 없어, 템.
어? 공격 무기 없습니까, 누님?
아, 공격 무기?
어? 끝내와야 되나, 저기서?
아, 이거 나눠줄게. 아니, 나눠줄게.
네.
여러분, 공격 무기 아까 주신 거는 무한 사용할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바닥을 깔아놔야지.
이거 이렇게, 이렇게.
야, 예순아, 이거 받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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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짱돌아, 너가
예순아, 받아,
이제 위...
내가
이거.
이걸로 해야지.
여기서
네.
예순아, 이거 받아.
저 깐 게 이거야.
지켜볼 테니까 너가 거기서 좀 알지?
어.
그래서 깐 게 그것 때문이었어.
누님, 근데 우리 어떻게 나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야, 그럼 이거 우리 어떻게 나와, 우리는?
우리? 우리 시프트.
나가는 방법은 짱돌아 이렇게, 어, 그렇지, 그렇지!
우리 시프트. 우리 시프트 해야지.
예, 일로 가서, 일로
가서!
아니, 시프트,
가서,
그렇지, 그렇지!
시프트.
일로, 아, 일로, 어,
아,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어, 잠깐만!
어, 내 턴이!
나, 나 빠졌다! 나 빠졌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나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야, 예순아, 일로 와봐. 이거 검 줄게.
하하하.
이 검 넣어줄게.
짱돌아, 빨리 공격해, 공격해, 가서.
어?
이거 검 넣어줄게. 검 이거 넣어.
다녀올게요.
어, 가, 갔다 와.
어, 잠깐만요. 이거 마그마 실화입니까, 이거? 저 이거 누가 파쿠르 만들었네? 어떤 분이지, 이분? 어, 잠깐 나갈 수가 없네. 이거 큰일 났네. 나 죽겠네, 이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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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짱돌!
나갈 수가, 아! 나갈 수가 없잖아!
뭐야, 뭐야!
마그마 뭐야, 이거!
에, 완전 잘 만들었지, 어?
아니요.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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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제 몸이 하고 있어!
아, 이거,
<laughs>
수염 블럭이 막고 있어, 이거!
맞았다, 맞았다!
어, 뭐야. 나도 못 나가는 거야?
어, 여기 있다, 이분! 여기 있다, 이분!
이게 뭐죠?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이거? 어? 이거, 이거 들어가는 길이 어디죠, 이거?
뭐지? 입구가 어디지?
저 어디로 들어왔죠?
아, 안 돼!
아하하! 한 명 죽였죠.
아, 여기다! 여기다!
야, 근데 왜 레드 이십 점 왜 높아졌어?
여기다! 여기다!
설마 퀸톨 공주 죽었니?
예수님, 미안해요! 오케이, 들어가시고!
캔동을 잘못, 잘못 소환해서 딴 데다 옮겼는데?
죽이면
아, 아, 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점수 생겨, 너.
빠졌어!
야, 쫀득이 터지겠다!
이거 적진으로 갈 수가 없는데?
어, 잠깐만!
어디로 가는 거야?
저 세세 죽여!
여기 나갈 수 있어요?
네. 잠깐만, 이거 나가는 방법 뭐죠, 이거?
너네가 만든 거잖아, 예순아! 어.
<laughs> 아, 내가 앞으로 안 만들어서.
어, 세세!
어! 아!
뭐야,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죽어라, 죽어라!
어, 야, 쫀득이 온다, 쫀득이 온다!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저 용암에 죽어요!
됐다! 오케이, 함정 걸려들었고. 어,
<laughs> 이거 어디지?
안 낚이지. 두 번 안 낚이지. 어.
어, 얘네 봐라.
어, 예수님 들어왔다!
야, 뭐야 이게. 아, 야, 죽어, 야, 죽어. 아,
죽였다! 아, 안 돼! 뭐야, 빠졌다, 이분!
아, 이게 함정 뭐야!
아싸, 죽였다! 아싸, 죽었다. 아!
오케이, 좋아.
거기가 입구가 아니다.
아, 뭐야, 또, 또 있어, 함정.
아, 아, 함정, 함정!
함정 또 있어, 여기.
함정이다. 입구처럼 보이지만.
나 백도 오신다.
너희들이 살 길은 키, 춘향공주를 죽이는 것밖에 없지.
이씨.
어, 잠깐만. 퀸톨 공주 어딨어?
야, 퀴토 퀴토 죽여.
퀸톨 공주 죽여버리겠어, 내가! 죽여버릴 거야.
기, 기분이 별로 좋지가 않은데?
여기 있다!
뭐야.
퀸톨 공주 죽여도 된다.
아, 뭘 죽여.
나갈,
죽어라!
야, 너네 점수 깎인다고!
죽어라! 어, 왜 이렇게 세냐? 제 퀸톨 공주 왜 이렇게 세요, 누님? 누님!
나갈 길이 없어.
누님 왜 이렇게 세요?
퀸토공주 쎄. 공주 꽤 쎄. 얘들아, 너네 못 찾겠지?
너무 다 센데요, 이건 진짜?
얘들아, 못 찾겠지?
아.
입구를? 어, 뭐야, 쫀득이.
어, 잠깐만! 아, 오지 마세요! 저리 가요!
야, 쟤 잡아야 돼!
빠라빠빠빠빠빠빠.
쟤 위험해!
뭐야, 왜 스폰이 여기 되는
어, 뭐야, 놀라라!
빠빠빠라빠빠빠빠.
거야? <laughs>
나 스폰 왜 여기야, 이거?
빠바빠바빠빠.
아!
알려주세요, 예수님!
빠바빠바빠바바바바.
어, 뭐야, 리스폰 이상해, 리스폰 이상해.
올라가게 해줘요!
춘향공주!
안 돼!
어딨어, 어딨어?
안 돼!
안 돼!
리스폰 옮겨, 옮겼어요, 여러분들.
저 치지 마세요! 올라가게 해주세요, 예수님!
넌 못 지나간다. 어, 여기 어디야?
올라가게 해줘요! 어, 뭐야? 나, 나 위로 왔는걸?
야, 오십 초 남았어!
그러면, 자, 어떻게 나가?
안 되겠다.
빠라빠바 빠바빠.
제 쫀득이 때문에 내가 갈 수가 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잠깐만, 나 빠졌어! 나 빠졌어! 여기 어디야?
아!
여기 어디야?
저기, 저기 스폰이 여기
질 수 없지.
야, 너 정말 찔찔이 친구로군.
있네요. 이게 너무 심각한 거 아닙니까?
질 수 없지. 어, 질 수 없지.
적 스폰이 여기 있는데.
질 수 없지. 내가 한 활 하거든.
어, 됐다. 집 왔다.
어.
어.
뭐야, 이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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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빨리 올라가겠구만.
이분 뭐야?
고릴라. 저 고릴라 빨리 잡아, 고릴라!
<laughs>
일로와, 오렐라!
아!
<laughs> 잘했어, 잘했어.
예수아,
잡았다!
따따, 나 지켜줘.
뭐해, 예수아!
나 내가 갔다 올게, 이번에.
어, 여기 있다!
따따, 내가 이번에 갔다 올게.
어, 놀래라. 아프다, 아프다, 살려주세요!
야, 잡아!
이 투명, 이 투명 블록이 어디인지 모르겠어.
자식, 자식, 아, 자식.
어, 어.
좋았어, 좋았어.
어!
안 돼!
야, 어차피 점수 다, 야, 몇 초 남았다!
머리 찍어! 머리 찍어! 머리 찍어!
아! 와!
아, 이겼다.
아!
아.
졌어.
아, 근데 이게 저, 그, 예, 그 뭐야, 어?
안녕?
저기 갔는데, 그 어디냐, 저기.
유유유.
퀸톨 누님 그 공주 있는 데까지 갔거든요?
어, 어디 있었어?
예.
여러분 한번 보죠. 일단은 점수는 블루팀이 좀 앞섰는데 실수로 죽여버린 퀸톨 공주를 빼, 중간에 빼서 정확한 점수가 지금 된 거고.
아, 저기 안쪽에 있거든. 네.
여기 있네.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야, 너네 되게 성 잘 만들었다.
누님 여기 이거.
요렇게.
파쿠르, 파쿠, 파쿠르, 파쿠르, 파쿠르. 파쿠르 해야 돼요, 이렇게.
잘 만들었지?
너네 완전 변태처럼 잘
내가 만들었어.
와, 진짜.
만들었다. <laughs>
아니, 여기서 예수님이 나 계속 막아가지고, 진짜.
아, 진짜 여기서 예수님 많았어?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네.
잘했어, 잘했어.
짱돌, 짱돌님이 여기서 태어나, 아예.
아, 그래?
아, 진짜로요.
아니, 여기, 여기, 아, 여기 앞마당에서 이렇게 태어난다고, 이렇게 여기서 태어난다고.
아, 그래? 스폰 지역이 조금 엉망이 되긴 했는데, 근데 쫀득이도 여기에서 태어나죠? 계속 여기서? 죽이니까?
아, 근데 그 누님,
여기,
맞아.
그, 퀸톨 공주 왜 이렇게 세요, 근데?
<laughs> 여기서 계속. 그리고 이거 함정이었지, 이거. 아!
네. 근데 함정이었어요, 함정.
이거 함정. 함정으로 또 성으로 가고. 여기는 그냥 여기 이렇게 통해가지고 올라가면 돼, 쭉. 쭉 올라가면은 여기로 바로 도달할 수 있어.
음.
그래서 죽이면 됩니다.
그랬군요.
간단한 성이죠, 아주.
야, 근데 이게. 아, 저 스폰되길래 저기서 예수님이라더라.
<laughs> 꽁꽁 숨겨놨고.
예.
<laughs> 엄청난 성이죠.
<laughs> 넌 못 지나간다.
그래서 승리자는 누굽니까요?
승자는 블루팀이 된 것 같네요. 맞죠, 운영자님? 저희 계산이 맞나요, 정확히?
맞죠, 맞죠?
맞나요?
운영자님?
운영자님? 이제 화장실에 가셨나?
그런가 본데?
아, 맞습니다.
아하!
<laughs>
아, 졌어.
어.
아, 우리 진 거, 진 거에 대해서 뭐 안 걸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야. 아!
유후!
다행이네.
누님, 누님.
어, 어.
에,
랄랄.
이제라도 그, 지금도 늦지 않은 거 아니에요, 누님?
예슬아 도망가!
지금이라도 빨리 해야겠다. <laughs> 얘들 어디가? 얘들아, 우리 꼭 뭐 얻어먹자.
안 돼!
야, 쟤 나가는 거 봐.
도망.
아, 잠깐만! 디스코 나갔어! 아, 나갔어.
아니, 이분들. <laughs> 꼭 여러분들 맛있는 걸 제가 한번 쫀득 예수님한테 얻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짱돌 퀸톨 블루 물팀이 이겼고요. 굉장히 재밌는 거 같네요, 여러분들. 시간이 좀 촉박했던 것 같은데 다음엔 좀 시간 늘려서 한번 해보면 더욱 재밌을 것 같네요. 여러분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고 그리고 다들 좋은 하루 되길 바래요. 그럼 바이바이, 안녕.
야.
<laughs>